안녕하세요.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봄동을 이용해서 봄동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봄동 한 포기, 계란, 부침가루, 물, 식용유 준비해 주세요. 봄동은 이파리 하나하나 뜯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물에 담가서 씻어주세요. 잔류농약은 소다나 식초, 소금으로 제거되지 않는다고 해요. 물에 오랫동안 담가서 흔들어서 씻어줄 때 잔류농약이 제일 많이 제거가 된다고 하네요. 흔들어서 씻어주세요. 꾸미로 올릴 붉은 고추를 썰어 주실 거예요. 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이제 반죽을 해 주실 건데요. 저는 부침가루가 없어서 튀김가루를 이용을 했습니다. 어, 튀김가루 한 컵과 물 반 컵, 계란 하나를 이용해서 잘 풀어줬더니 약간 묽은, 묽게 저는 반죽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더 반, 어, 붙일 때 조금 이, 어, 옷이 두껍지 않고 좋았던 것 같아요. 반죽옷이 잘 입혀질 수 있게 봄동 앞뒤로 밀가루 옷을 잘 입혀주세요. 반죽 무치는 영상을 담지 못했는데요. 묽은 반죽에 봄동을 집어넣고 반죽을 한번 그릇에 한번 쓱 스치듯이 해서, 어, 달궈진 팬 위에 올려주세요. 그리고 바로 꾸미로 만들었던, 어, 쓸어주었던 그 고추를 올려주세요. 윗면에 있는 밀가루가 조금 익어가고 있으면은 그때 뒤집어 주시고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시면은 다 익은 거예요. 다 익은 봄동은 접시에 내서 예쁘게 담아서 드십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음 영상이 보고 싶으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